안녕하세요, 차박 선배님들. 차선은 오늘도 차박 갑니다. 차선은 어느 구독자님이 불러주신 차박선배의 줄임말인데 듣기가 편해서 저도 사용해봅니다.
여기는 진천에 있는 길상사입니다. 길상사는 제가 알기로 절이 아니고 저도 길상사 이름만 듣고는 절인 줄 알았는데요. 절이 아니고 충청북도 기념물 제1호. 이곳은 흥무대왕 김유신의 영정을 모신 사당입니다. 제가 지금 그 사당 앞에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서 저걸 보고 컨닝했어요. 김유신 장군의 영정을 모신 사당 길상사. 저도 처음 왔어요. 이 나무들이 은행나무 같아요. 가을에 노랗게 물들면 굉장히 예쁜 길일 것 같아요. 여기 올라가다 보니까 엄청 멋있는 거 있어요. 이 나무가 원래 있었는데 이 계단을 나중에 만들었나 봐요. 이렇게 나무 주변을 돌로 감싸서 보호하고 이렇게 계단을 만들었어요. 두 번째 나무예요. 아까 첫 번째 나무 지나오고 두 번째 나무도 이렇게 살려서 옆으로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만들었네요. 올라와서 내려다 보니까 제가 계단에서 지나친 두 개 나무랑 저 옆에 나무가 하나 더 있어요. 나무 하나 둘 세 그루가 엄청 오래된 고목이에요. 올라오는 내내 아주 오래된 역사를 말해주는 것처럼 멋있네요. 여기는 진천 신척저수지입니다. 어느 쪽에서 출발해도 한 바퀴 돌면 되니까 한 바퀴 돌아보려고요.
맛있는 거. 영아, 이거 맛있는 건데? 영아, 이거 맛있는 거야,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여기다 놓을게. 여기다. 야, 여기다 놓을게. 여기다 놓는다, 여기다. 야. 아, 가서 먹어, 가서 먹어. 맛있게 먹어. 비 올 것 같아. 야, 맛있게 먹어. 옳지. 아유, 예쁘다. 아유, 예쁘다. 맛있게 먹어. 비 올 것 같으니까 밥 먹고 얼른 비 안 맞는 대로 가라. 나는 간다. 안녕. 지금 구름이 잔뜩 껴서 비가 올 것 같아요. 아, 오늘 밤 오중 차박 할 수 있겠네요. 차박지 잡았습니다. 여기는 증평 별천지 공원이에요. 지금 차 주차해놓은 차가 많네요. 차박하는 사람 너무 많지 않으니까 지금 바람 불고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아요. 화장실은 저 끝에 있어요. 제 차는 화장실에서 가장 먼 자리에 댔어요. 와, 화장실 갔다가 비가 와서 막 뛰어왔어요. 잠깐 누워있는다는 게 잠들었어요. <laughs> 저녁 시간 됐어요. 밖에 비 오고 바람 불고 하니까 잠이 솔솔 오네요. 물안개가 저 산 위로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어요. 비가 오니까. 트렁크 조금만 더 열으면 비가 들이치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이렇게 조금 열어야 지금 안 들이치고 있어요. 여기 약한 불에 밥 데우고 있어요. 이 밥은 찰보리밥 잡곡밥이에요. 제가 건강에 신경 써야 될 일이 생겨서 흰밥을 조금 자제하고 보리밥 잡곡밥 먹으려고 데피고 있어요. 제가 서해 차박 갔을 때 계란말이 실패했잖아요. 오늘은 성공했어요. <laughs> 마지막 한 번만 더 뒤집으면 돼요. 밑반찬 가져온 건데요. 마늘종 어묵볶음이에요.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너무 차가워서 계란말이 한 곳에 달궈진 후라이팬에 얼른 살짝만 데펴 먹으려고요. 밖에 빗소리 우두둑 우두둑 참 듣기 좋은 소리가 나요. 조금 완벽하게 안 보이지만 이게 자꾸 가스 켰더니 습기가 차네요. 저 멀리 물안개 낀 산을 보면서 빗소리 들으면서 집밥 한 끼 먹습니다. 김을 참 좋아하죠. 매 끼니 거의 김을 먹는 것 같아요.
오늘 빨간색이 하나도 없네요. 묵은지 헹군 거예요, 이거는. 그래도 그나마 칼칼해요. 제가 서해차박 다녀온 다음에 건강검진 결과를 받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공복혈당장애래요. 공복혈당장애 들어보셨어요? 저 처음 들어봤는데 충격도 받았지만 웃기기도 했어요. 제가 맨날 나는 공복이 무섭다, 배고픈 게 제일 무섭다 그랬잖아요. 그게 <laughs> 연관이 있는 거였더라고요. 그 공복혈당 장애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그 중에 비만과 스트레스가 원인이 이제 많이 포함된대요. 근데 스트레스는 제가 웬만하면 안 받거든요. 비만과 스트레스는 전에 직장 문제를 받은 적이 있지만 최근 몇 달은 안 받았는데 하여간 원인은 정확히 모르니까 결론은 공복혈당 장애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안 고치면 당뇨로 간대요. 그래서 제가 식습관을 하루아침에 확 바꿀 순 없죠. 제가 면 좋아하고 튀김도 좋아하고 맛있는 거 세상에 맛있는 거 너무 많고 좋아하잖아요, 먹는 거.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좋아하는 것 중에서도 조금 더 건강을 생각하며 먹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거 양배추예요. 근데 집에서 한 통 사가지고 찜해서 쌈 싸 먹고 또 그냥 또 한 통 한참 먹으니까 이거는 양배추 볶음이에요. 볶은 거는 기름이 들어가니까 안 좋겠지만 그래도 내 입에도 맛있어야 되니까 <laughs> 양배추 볶음. 김치는 먹어도 되는데 이거는 일부러 헹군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헹군 묵은지를 좋아해서 이렇게 헹궈 온 거예요. 그래도 공복혈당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은 해야죠. 엄청 심각하지는 않아요. 인간은 무한한 몸이 아니잖아요. 인간도 결국은 소모품이에요. 시간이 다 되면 여기저기 고장 나는 거죠. 그래도 현대의학이 발전해서 그래도 많이 고치고 살잖아요. 그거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편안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내가 그만큼 식습관을 그런 변명이 생기게 이렇게 먹었구나. 근데 그렇다고 완벽하게 바꾸면 제가 너무 불행해요. 먹는 즐거움이 있으니까. 최대한 그래도 건강한 식품 쪽으로 먹어야죠. 어쩌다 한번 분식 같은 거는 진짜 분식은 안 좋으니까 밀가루 음식도 면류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 어쩌다 한 번만 먹어야죠. 자주 먹지 말고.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그래도 즐겁게 건강하게 관리하며 살려고요. 날씨가 밖에 비가 오니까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한때는 여름이 봄도 없이 여름이 오나 이 걱정했는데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밖에 잠바 안 입고 못 나가요. 아까 여기 도착해서 화장실 갔다 올 때 과장 좀 심하게 해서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양을 갑자기 못 줄여요. 김 2개째예요. 이렇게 김 싸서 먹는 밥이 저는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여기 증평 별천지 공원은요, 그 주변에 별천지 공원도 걸을 수 있고, 이거 차 오기 전에 3기 저수지를 한 바퀴 걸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다른 곳을 이미 많이 걷고 와서 오늘은 안 걸었어요. 그리고 비바람이 이렇게 치면 그냥 못 걷고 차박만 하고 가야죠. 차박 다니다 보면 계획은 사실 계획일 뿐이에요. <laughs> 계획하고 똑같이 실현되기는 쉽지 않아요. 늘 바뀌고 늘 바뀌는 게 더 좋을 때도 있고, 이렇게 비바람 불 때는 그냥 편안하게 차 안에서 차박을 즐기죠 뭐. 걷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해도 맨날 그렇게 걸어도 공복혈당장애. <laughs> 제가 제일 어이가 없는 건 맨날 걸어다니면 건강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공복혈당장애라는 그 진단서를 보는 순간 <laughs> 걷는 게 능사는 아니구나. 결국은 내가 먹는 음식이 내 몸을 만드는구나 라는 그 말을 실감했어요. 식습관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제가 먹는 게 사실 살찌는 음식이고 분식이나 면 이런 거 좋아하고 튀김 좋아하니까 좀 이제부터 조금 자제해야죠. 그동안 실컷 먹었으니까 이제부터 조금 덜 먹죠 뭐. 서해차박 다녀와서 일주일 동안 보리밥 잡곡밥을 먹었거든요. 아니, 물론 외식할 때나 다른 거 먹을 때 빼고 이제 집밥을 먹는 경우는 이거 보리밥 잡곡밥을 먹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쌀밥보다 이게 잘 꺼져요. 그래서 <laughs> 아유 말하다가 왜 잘 꺼지니까 밥을 좀 더 먹겠다는 그 소리를 <laughs> 하는 거예요.
짝꿍은 먹겠지만 <laughs> 쌀밥보다 좀 더 먹겠다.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별천지 공원에서 하룻밤 신세집니다. 오늘 또 많이 걸었어요. 그래서 꿀잠 잘 것 같아요. 오늘도 good night.
좋은 아침입니다. 와, 저 산 끝에 구름도 예쁘고 물 한 개 피어오르는 것도 너무 예쁘네요. 바람은 부네요. 저쪽이 동쪽이었네. 아, 추워요. 추운데 하늘은 예쁘네요. 왜 이렇게 추운가 하고 일기예보 봤더니 지금 6도예요. 와, 6도는 춥죠? 차에 있던 비상용 옷 껴입고 나왔어요. 화장실도 가고 이 근처 한 바퀴 돌려고요. 나온 김에 돌려고 하는 거예요. 증평 별천지 공원 걸을 때 되게 많네요. 이 하얀 꽃은 샤스타 데이지입니다. 가을에 피는 거는 구절초고요. 이거 비슷하게 생겼죠. 지금 5월에 피는 것은 샤스타 데이지. 오늘 아침은 진짜 오랜만에 라면 먹으려고요. 라면이 이제 건강에 안 좋아서 자주 안 먹는데 옹심이 남은 거 한 주먹 넣고 계란도 남은 게 있어요. 계란도 넣고 파도 조금 있어요.
밤새 비 오더니 아침에 딱 그친 거예요. 새벽에도 추워서 새벽 한 3시 반쯤인가 깼어요. 너무 추운 거예요. 온도를 보니까 6도예요. 그래서 무시동이 또 틀고 또 잤죠? 라면에 옹심이 처음 나봤어요. <laughs> 먹어볼게요. 옹심이 맛은 맛있어요. 옹심이는 담백하게 끓여야 되는데 제가 라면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영양가 있는 거 넣으려고, 이거 감자잖아요. 감자 100%니까 쫄깃쫄깃하고 이 식감이 너무 좋아요. 옹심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옹심이 라면 잘 먹었어요. 이 국물 남은 거는 억지로 먹지 않고 이렇게 반찬통, 빈 반찬통에다 담아갈 거예요.
아침 먹고 커피 마시고 정리 대충 했어요. 집에는 이 가방 하나만 내리면 돼요. 집에 가기 전에 저 밑으로 계속 내려가면 삼기저수지 있어요. 거기 한 바퀴 걷고 가려고요.
제 차는 저기 나무 뒤에 있어요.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저 차에서 이쪽 개울 건너서 이 길로 쭉 가면 삼기 저수지 등산길이 나와요. 감자밭인데요. 감자꽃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 하얀 거 감자꽃이에요. 삼기 저수지 주차장을 저 뚝방 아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이렇게 조그만 주차장이 있네요. 한 7, 8대 정도 될 수 있는 작은 주차장이 있어요. 바람소리 장난 아니에요. 아, 오늘 하늘이 너무 이뻐요. 어제 비 온 뒤라 공기도 너무 깨끗하고 찔레꽃 향기도 무지개.
이제 차로 다 돌아왔습니다. 여기 안 뚫려 있네요. 저기로 돌아가려면 힘드니까 딱 한 사람 지나갈 길이 있네요. 이렇게 다 왔습니다. 증평 별천지 공원에서 차박 잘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상기저수지 등장길도 잘 걷고 왔어요. 바람은 좀 많이 불고 오늘 좀 추운 날씨인데 하늘이 너무 이뻐서 즐거운 아침 시간을 즐겼어요. 다 차박 덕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